진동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 인간이 진동을 느낄 수 있는 주파수 범위. 인간은 특정 주파수 범위에서 진동을 감지하며 진동 감도는 주파수, 진폭, 접촉 부위 등에 따라 달라진다. 특히 인간이 진동현상을 느낄 수 있는 주요 진동 주파수 범위는 약 영 점 일에서 천 헤르츠 영역이며 영 점 일에서 백 헤르츠에서 가장 민감하게 반응한다. 또한 전신 또는 국부 진동 감지 최고 감도의 주파수 대역은 다음과 같으며 각각의 주파수 대역에 노출된 인체는 다양한 증상을 나타낸다. 허용되는 진동 수준. 진동의 강도는 진동 가속도, 변위, 속도 등으로 표현된다. 일반적으로 아이에스오 이육삼일 및 아이에스오 오삼사구 표준에 따라 다음과 같이 허용 기준이 정해져 있는데, 일상생활에서 불편함을 느끼는 수준, 산업 현장에서의 안전 기준, 위험 수준, 일상생활에서 감지 가능한 수준, 작업장에서의 허용 기준 등을 제시하고 있다. 그럼 진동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은 주로 어떤 것이 있으며 그 증상은 대표적으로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자. 전신진동 혹은 국부진동은 척추질환, 레이노 증후군 등과 같이 근골격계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신경피로 및 인지기능 저하, 자율신경계 이상 등의 신경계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다. 또한 진동은 심혈관계에 영향을 주어 혈압을 상승, 수축시키거나 심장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키고 특정 진동 주파수가 내이를 자극하면 균형감각의 이상을 초래하여 청각 및 내이를 손상시킬 수도 있다.